드디어 실용음악과에 들어왔다. 난 이제 음악을 하는 거야.
오케이, 나이스. 삼 학년 삼 반 오늘 미친 텐션이 준비되어 있다. 민준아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이 이야기는 실제 민준이와 진욱이의 고등학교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아직 친구가 없는 진욱이.
오, 혼자 있는 친구 발견! 전 가서 바로 말을 걸어줘야지.
저 이상한 친구는 뭘까?
안녕, 난 민준이야. 난 보컬 전공을 하고 있고 어, 넌 뭐니? 넌 작곡, 피아노, 넌 뭐 뭐야 뭐 뭐 뭐 되니? 너 뭐 되니? 아!
나 보컬이야.
진짜? 너 보컬이야? 아, 나 진짜 너무 좋아. 나 진짜 나 듀엣 할 남자애 찾고 있었거든. 어, 너 고음 잘해? 나 고음 좀, 좀 치거든.
나, 나 고음은 보통인데.
야, 이거 뭐야?
진욱이의 공책을 보는 민준이.
자작곡? 야, 너 곡 쓸 줄도 알아? 잠깐, 오늘도 밤이 오네요? 허, 감성 미쳤다!
그냥 낙서야, 낙서!
야, 너 진짜 약간 천재 같아. 너가 딱 그런 스타일이야. 조용히 있는데 할 건 다 하고 있는 그런 스타일. 너 아이엔에프제이 맞지?
어? 맞는데?
나는 이엔에프피! 이거는 우리가 운명이라는 증거야. 엠비티아이부터 딱 맞잖아.
첫 만남인데 뭔 소리야.
우리 친구할래?
뭐야. 그래.
오늘 밤!
진우, 오늘 우리 집에서 잘래? 나 자취하는데. 혹시 개, 개, 개.
뚱!